복지재단이 걸어왔던 10년의 길을 돌아보고 향후에 저희가 복지재단이 앞으로 나아가야 될 중장기적인 지표를 저희가 마련하고자 이런 전문 학술 연구를 객관적인 차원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이제 재단은 10년이 되면서 그동안 여러 가지 이제 추진되어 오는 과정에서 보완점도 있을 것 같고 앞으로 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향도 좀 잡을 필요가 있다는 판단이 있어서 지금 이런 중장기 발전 계획에 대한 용역을 진행하고 있는데, 처음에 착수 보고회 할 때에 재단의 이제 직원 위주로 이렇게 듣다 보니까 요건 좀 한계가 있을 것 같아서 평택의 복지의 좀 전문가분들도 현장에서 직접 하시는 분들이 재단을 바라보는 그 그대로의 이 표현을 좀 해주실 거와 또 앞으로 재단이 평택에서 이런 역할들이 좀 필요하다는 의견을 좀 주실 거라고 생각해서 중간 보고에는 좀 더 다양하게 많은 분들이 좀 와주십사 이렇게 했는데 오늘 바쁘신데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우리 김기성 이사장님이 취임하신 이후에 제가 느낄 때에는 더 굉장히 체계적으로 지금 복지재단이 많이 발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연구에 더 집중하는 것 같고 체계적이면서 더 깊이 있어지고 이런 자리를 굉장히 잘 만들어 주셔서 많은 이야기들을 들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
우리 평택시가 인구 50만이 넘어섰습니다. 그래서 복지에 대해서 앞으로 많이 이렇게 달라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복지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만큼 저도 복지에 대해서 더 노력하고 어떻게 하면 또 우리 복지시설이 더 앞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는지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평택이 사회복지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우리 김기성 의원님도 또 지금 거버넌스 위원으로 같이 활동을 이번에 하게 돼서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요. 앞으로 사회복지가 굉장히 발전할 거라고 봅니다.
그러니까 뭐 학계라든지 임직원이라든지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진행을 하였고요. 실수요자분들을 지금 조사하기에는 기간과 이런 부분이 좀 한계가 있어서 대신 저희가 작년에 이제 경기도에서 아까 전국적으로 지역사회 보장 계획이라는 것을 세우면서 실수요자들을 이제 대상으로 시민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는 이제 그 앞에서 다시 설명을 드렸었거든요. 그래서 실수요자들이 FGI 들어가 계시지는 않지만 이제 저희가 이 계획을 짜면서 지역사회 보장 계획도 참조를 하였고 아마 지역사회 보장 계획을 수립하실 때 FGI를 진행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혹시 만약에 그 부분에 대해서 걱정이 되신다면 이제 이 사업 최종 보고회 전에 이제 재단과 협의를 해서 좀 더 만나볼 수 있다면 만약에 그렇다면 그런 부분들은 좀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